자, 이번에는 어, 포항 지진 어, 피해 이재민 대피소 흥해 실내체육관에서 어, 자원봉사해 주시는 분들을 한번 스케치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 컵라면을, 컵라면, 컵라면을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아, 이곳은 어, 커피, 커피, 그 다음에 어, 생수 어, 제공해 주시는 분들입니다. 아이고. 포항시 자원봉사단입니다. 자원봉사단 센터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봉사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제 집으로 가시는 겁니까?
예.
아, 오늘 봉사 몇 시간 하셨습니까?
여섯 시에 와가지고요.
예.
예, 이제 제가 집에 갑니다.
아, 아이고, 참. 본인들은
어제 세 시서부터입니다.
어제 세 시부터 열두 시까지 했습니다.
네.
하셨고, 아, 오늘 여섯 시부터, 아, 아홉 시,
오늘 아침 여섯 시서부터 지금까지.
예, 예.
예, 한 세 시간, 아, 세 시간 반 정도?
네, 네, 네. 네. 뭐 시간이
예.
뭘 세 시간인데 아니고
중요합니까?
예.
아침 여섯 시에
아침 여섯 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저 오후 여섯 시 온 줄 알았습니다.
어, 넘어가십니다.
아침 여섯 시에
<laughs>
아, 아이고, 진짜 피곤하시겠네.
왔어요. 예, 동아리 회장입니다.
아, 네. 오늘 이 포항시에서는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오셨죠?
아, 오늘 백, 한 백오십 명 정도.
네. 와, 많이 오셨네.
네.
아니, 본인들은 집에 피해가 없으십니까?
네?
본인들은 집에 피해가, 예.
아, 집에도 난리 났죠. 저희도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넘어가고요.
예.
뭐 유리병에 담긴 게 다 깨지고 이랬지만, 네, 일단은 저희가 맡은 책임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저희보다 더 많은 피해를 입었으니까, 네.
예. 네. 네, 예, 예, 예. 아, 오늘 흥해 그 대성 아파트 가니까 아파트가 뒤로 십오 도나 누웠더라고요.
그거는 차후 문제고. 네.
아, 거기 심각하던데.
예, 예, 맞습니다.
아, 그,
집집마다 다 지금 뭐
맞습니다.
음.
도자기고 뭐, 뭐 냉장고고 지금 현재 벽도 갈라지고 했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그래도 이래 전국에서 많은 봉사하시는 분도 오시고 지원품도 많이 오고
네.
예,
그래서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아직까지는
예.
예, 예. 아이고, 내일도 또 여섯 시에 나오십니까?
네, 내일도 여섯 시에 옵니다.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수고해 주셔서 빨리 복구가 돼서, 어, 빨리 우리 이재민들이 집으로 빨리 가실 수 있도록, 어, 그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내일도 수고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둘이다, 이거 안 된다. 못 됩니다. 기권하자. 기권, 기권.
<laughs>
보자, 또 다른 데 보자.
어, 이곳에서는, 어, 교회, 교, 어디 교회죠?
기쁨의 교회야.
기쁨의 교회. <laughs> 아, 오늘, 아니요, 저는, 예.
드셨어요? 이거 좀 드릴까요? 안 드셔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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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괜찮습니다. 예. 메뉴가 몇 가지죠? 네.
메뉴가 세, 가, 세 가지예요.
아, 호떡하고
호떡하고 오뎅하고 떡볶이.
떡볶이. 아, 예.
이거 드세요, 그래도.
아, 예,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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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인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예.
기쁨의 교회도 인기가 좋습니다.
아, 예. <laughs> 자, 수고들 하십시오. 예, 예. 아, 기쁨의 교회였고, 포항. 여기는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아, 자원, 어, 지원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빵, 아, 구운 빵, 그리고, 어, 시리얼, 그리고 우유, 주스, 컵라면 이렇게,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어, 전주시, 어, 지원센터에서 오신 분들이, 어, 어묵, 예, 어묵을 제공하고 계십니다. 전주시 자원봉사센터, 어, 분들이 밥차를 가지고 이곳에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내일은 더 많은, 어, 봉사단체들이, 아, 이곳 흥해 실내체육관으로, 어, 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내일 많은 자원봉사자들께서도, 어, 이곳 흥해, 어, 지진피해 대피소로 마련되어 있는 흥해 실내체육관으로 오셔서, 어, 이재민들 위해서 봉사를, 어, 해주시면 정말 이재, 이재민들한테, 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혹시 또 어, 몸이 아픈 또 이재민들이 계실 줄 모르기 때문에 어, 포항의료원에서 어, 이동, 이동 버스 병원이 어, 상주하고 있습니다.